네, 산책할 때의 모습은 이러하고요. 네, 얘는 중간에 잘지도 모르겠어요. 우리 저기 까미는, 까미야, say hi, say hi, say hi, say hi. 네, 저는 이렇게 어, 산책을 늘 시키고 있습니다. 아, 여기, 아유, 다, 다 잡히네. 두 명 다. 좋네. 얘는 지금 맨- 좀 나오려고 하고 그러고 있고요. 얘는, 얘도 좀 발버둥을 치는데 감히 나오지 못하고, 우리 캔디는 나를 이제 늘 보고, 보려고 하고. 카메라 봐, 카메라. 어. 아, 얘네들 요새 낑낑대는 소리 너무 늘어서 큰일 났어. 어, 큰일이야. 어, 이거 활동적이어서 큰일이야. 아, 여기 봐, 저기 봐, 저기. 안 봐. 네, 요새 뭐 미세먼지 심하다는데 그래도 밖에 나가야죠. 얘 어떡하면 좋아? 까미야. 네, 이런 소리를 내니까 새벽 두세 시에 자기 심심하다고 저런 소리 내면 어떡해? 응? 돌아가셔가지고. Are you having a good time, Candy? Are you sleeping? No. 아이고.